네, 안녕하세요. 아산 무궁화 9번 오세훈입니다. 일단 이렇게 항상 응원해주시고 항상 경기를 봐주시면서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. 일단 축구 인생에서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었고 정말 그 20세 대회를 통해서 저는 더욱더 성장을 했습니다. 이제 더욱더 그 20세 대회를 통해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고, 그리고 이제 굉장히 역사에 남는 팀이 되었고 이제 한국을 축구에 알릴 수 있게 되었는데 더욱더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10년 뒤에는 김신욱 형처럼 그렇게 K리그 탑이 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고 그럴 수 있도록 지금부터 차근차근 잘 준비하고 노력해서 김신욱 형같이 K리그에서 대단한 성과, 성적, 득점, 많은 커리어를 쌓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